구독, 좋아요, 꾹! 잘 자라 우리 아가, 앞들과 뒷동산을. <laughs> 와우, 이게 상하이식 군만두 샹지엔바오. 이게 뭐라 그랬지? Fish ball? Fish ball soup? 약간 오뎅 국물 같은 그런 느낌 날 것 같아.
나 생선 좋아하는데.
这个两个还没出来。
好了，会送的，有这个牌子不要怕。
올 거니까 무서워하지 말래.
무서워. 저 아줌마가 더 무서워. 상하이는 진짜 아주머니들이 너무 강해, 그지?
<laughs>
Fish ball 먹어볼게. 음! 음! 피모띠!
우와.
진짜 이게 바삭바삭하다.
나는 샤오롱바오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래?
음.
이게 중국어로 셩지엔바오래.
성격.
샹모띠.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신기하다.
맛있다. 아까 그건 노란 국물이거든? 게살은? 이건 맑은 국물인데?
투명하네.
새우. 새우맛 나, 새우맛. 세모띠.
이건 뭐지? <laughs> 묻었어.
뭐지?
스네리 민소희 니년의 정체를 낱낱이 파헤치고 말겠어.
더러운 년! 손 함부로 놀리지 마. 부러뜨려 버리기 전에. 민소희! 민소희! 어딜 도망가!
진짜 잘 빤다 얘 근데.
I'm professional.
구강 구조가 되게 잘 빨게 생긴 그 이 아구를 가지고 태어났어.
아구가 뭐니? 주둥이. 넌 육즙을 왜 다 버리니?
먹는 법 모르는구나 이거.
그니까 이 육즙을 먹는 건데 봐봐, 나 봐. 이 넷 중에 내가 가장 국물 안 떨어뜨리고, 응? 이 한 방울 한 방울이 얼마나 소중한데.
그래서 그렇게.
이 식초 냄새였구나. 아까 전에 올라올 때 냈던 게 들어오는데 막 무슨 발냄새가 나는 거야.
심하더라고.
그래서 누가 신발 벗고 있나 이랬는데 <laughs> 식초 냄새였구나. 이 소스 냄새.
너 뭐야 그 숙소 가면 정준수 발에서 이런 냄새 나잖아.
준수 신발 벗고 들어갔을 때 뒤따라 들어갈 때 약간 이런 냄새 나더라고. 식초 냄새. 괜찮아 근데 나쁜 거 아니야 준수야. 그런 거 좋아해주는 사람도 있거든. 저희는 지금 이렇게 주가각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가 오후 4시에 배가 끊긴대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laughs> 4시 넘어서 도착을 해가지고 이 배를 못 타게 됐어. 너무 아쉬워. 아쉬운 대로 제가 주가각의 풍경을 담아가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강 근처에 레스토랑이랑 카페 같은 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배가 둥둥 떠다닙니다. 뭔가 여기서 노을 지는 풍경을 구경하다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우와, 이쁘다.
목이 많네. 찻집이죠?
카페야, 카페? 이쁘다.
약간 큼직한 오빠 컨셉.
얘 대학교 졸업사진 찍니?
그러니까요. 한번 봐봐요.
여기에 꼬치들, 그리고 키조개랑 가리비, 그리고 대왕가지. 저희 칭따오 2병 서비스로 주셨어요. 이래서 중국어 잘하는 친구들이랑 같이 와야 돼. 짠, 깜빼이.
담배.
어?
너무 맛있다.
너 이거 안 먹어? 조개 안 먹어?
키조개 대박 사건.
간장 못 먹어?
괜히 불안해. 가지는 안 돼? 가지는?
가지 먹어야지.
근데 이 껍질만 안 먹으면 되긴 하는데. 그럼 먹지 마라.
야, 이 마늘이 아주 갈아가지고.
마늘 진짜 맛있어.
근데 진짜 맛있다.
이게 가리비지.
응.
너무 맛있다. 대박이야.
하나에 2,000원, 2,000원.
가리비. 하나 2,000원? 그래도 뭐 먹을만 하네. 맛있네. 가모띠.
이거 빵 맛있어? 연유? 3, 4원 정도 했어. 3, 4원 정도? 응? 우와, 대박, 대박 많아.
오.
오, 마라롱샤.
숨이 막 점점 막 빨라지고 그래가지고 너무 세가지고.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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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징그러워.
근데 징그럽게 생겼다 되게, 그지?
근데 맛있대. 중간에 요 부분
이 머리를 떼는 거잖아, 그지?
여기 중간에 갈라지는 요 부분 떼가지고 살짝 뜨겁네.
옙. 앞치마 달라 그럴까?
응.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 근데 아주 젓가락 안 들어가네.
꼬리에다가 젓가락 넣으면은 확 빠져. 딱새우 이렇게 먹는 거잖아, 딱새우. 먹어볼게요.
야, 이제 진짜 맵다, 근데. 먹어도 먹어도 너무 매워.
마라롱샤 먹는 방법. 마라롱샤 먹는 방법. 전갈 아니고요. 롱샤. 머리를 떼. 그 다음에 꼬리를 떼어. 꼬리를. 얍. 그 다음에 꼬리 부분에다가 젓가락을 이렇게 집어넣어요. 조심스럽게 확 튀어나갈 수 있으니까.
아, 뭐야, 내가 이거 못 먹겠어.
어? 오.
야, 알은 먹어야지.
진짜 조금 나오긴 한다, 그지? <laughs> 이 큼직한 바닥까지에서 요거 조금 나온다, 이렇게 살이.
바닷가도 되게 잘생겼다.
이쁘게 생겼어. 오, 오. 머리 떼고 꼬리 약간 비틀어서 떼. 그다음에 그 젓가락으로 몇 번 쑤셔. 오, 이거 봐. 너무 잘하지, 나. 매워서 속이 타더라고 이러진 않거든? 그냥 혓바닥 끝이 얼얼해. 막 엄청 센 치약으로 이빨 닦은 기분이야. 허리를 약간 꼿꼿이 세워가지고 <laughs> 젓가락을 쓰셔야 돼. 허리가 구부러져 있어가지고.
허리를 좀 쭉 눌러서 숙여야 돼. 그래서 꼬치를 쑤셔야 돼. 그치?
왜 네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더러워 보이지? 이 신성한 밥상머리 앞에서?
明明你也很爱我，没理由爱不到结果。只要你该不懦弱，凭什么我们要错过？
어디 앉을까? 밖에 앉을까? 안녕. 저희는 오늘 이제 브런치를 먹으러 여기 신천지 신티엔디에 왔습니다.
안에 앉을래, 밖에 앉을래?
밖에.
수제버거 먹어볼게요.
이건 버거가 아니라 그냥 고기에다가 빵을 조금 얹은 그런 느낌이야. 맞지?
버머띠. 토마토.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뜨거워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응?
토모띠. 약간 상큼한 느낌.
토모띠. 먹고 커피 먹으러 가면 딱이겠다.
나 중국에 살고 싶어.
나 중국어 되면은.
나도 중국어.
안 돼도 살 수 있어.
솔직히 교통비 싸지? 식비도 괜찮아. 근데 그건 어때? 약간 주거 비용?
비싸.
비싸?
나 사는 아파트가 월세로 치면 거의 170만 원.
어?
이 정도.
몇 명이서 사는데?
3명.
몇 평?
한국으로 치면 40평?
40평 정도? 40평인데 170에 셋이 나눠서 써?
되게 외곽인데 그 정도야. 그러니까 이런 데는 진짜 비싸.
와, 미쳤다. 그럼 월세가 60이야? 돈이 뭐야 근데?
아, 그 기숙사라서 회사에서.
아, 그래도 다행이네. 난 200만 줘도 되니까 하나 집만 주면은 <laughs> 와서 할 수 있어. 뭐든 할 거야. 메이드 가정부라도 할 거야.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정준수 씨. <laughs> 오, 재수없어. <laughs> 오늘은 기분이 좋아. 랄랄랄랄랄랄랄라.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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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릉. 여보세요?
이자야, 잘 지내? 나 너에게 할 말이 있어. 우리 헤어지기 전날에 같이 스시 먹었잖아. 근데 스시값 6만 원 나왔거든. <laughs> 3만 원 계좌로 붙여줄 수 있어?
카카오페이도 된다면서 요즘에는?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 모두 다 잊고서. <laughs> 저희 집에 비데 설치했어요. 비데. 웅진 룰루 비데. 혹시 몰라서 <laughs> 혹시 몰라? 조이. <laughs> 망고랑 코코넛 밀크? 망못대 새우 샤오롱바오. 뭔가 톡 터져 나오죠? 우리 그때 갔을 때 돼지고기 다 팔려가지고 못 먹었잖아. 돼지가 제일 맛있어. 제일 싼 게 제일 맛있어. 그렇다고 내 입맛이 싼 건 아니야. 알지? 고기가 맛있을 뿐이야.
상하이博物馆.
상하이博物馆. 비둘기 완전 많아. 해리포터에 나오는 헤드위그 그런 비둘기. 근데 비둘기가 이쁘다. 흰색이라서. 근데 눈이 빨간색이야. 무서워. 잘 자라 우리 아가, 앞들과 뒷동산을. <laughs>
뭐 몰랐어.
오, 다리 엄청 길어 보여. 뒤로 가봐 이렇게. 다리가 아주 팔척귀신이다. 팔척귀신.
트와이스.
<laughs> 트와이스. 여긴 뭐야? 차원의 공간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 이렇게. 이렇게 거의 인터스텔라 마냥. <laughs> 신기하지? <laughs> 음바야? 뭐가 맛있어?
나는 완자가 좀 먹는 거야.
나도
이건 베이컨이야. 베이컨.
베이컨.
이면이 맛있어.
이거 나 좋아하는 거다. 목이버섯. 이거 중국 요리에 들어가는 거죠, 목이버섯? 이런 것도 브로콜리도 좀 넣어줘야지 약간 건강해 보이고.
잘라놓은 거.
谢谢. 마모띠. 나는 해외 가서 맛없는 음식이 없는 것 같아. 그치? 다 맛있어.
그게 진짜 좋은 거야.
다 맛있어. 입맛에 다 맞아.
그게 진짜 좋은 거야.
저도 첫 해외여행인데 중국 음식 안 맞을까 봐 뭐 라면이랑 막 그런 거 다 가져가라 그랬거든. 근데 다 맛있어.
이런 향 같은 거 다 너무 좋아.
아우, 나 배부름.
나도 나 시마이.
잘 먹었습니다가 중국어로 뭐야?
잘 먹었습니다. 好吃.
뭐야?
好吃好吃.
뭔가 일본어처럼 약간 <gasps> 고치소사마데시타 약간 이런 느낌이야.
고추소사 뭐?
고치소 사마데시타.
고추소사. <laughs>
고치소
고치소 사마 되시다?
고치소 사마데시타.
잘 먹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가 いただきます.
이타다키마스.
고등학생 때는 일본어 했고 대학교 와서는 중국어 하고.
둘 다 못하잖아.
다 약간 겉핥기식으로밖에 안 해.
그러니까 얕은 그 교양 과목으로 들으면은 안 돼.
음. 한자 1급 따려면 1년 정도 공부해야 돼.
진짜?
1년 내내 한자 공부만 하면 1급 딸 수 없어.
너 한자 1급 있어? 근데 너 얘는 따면 딸 수 있는 거지. 한자 1급 아니야? 중국어로도 달라?
간체자를 했으면 번체자는 존나 획순도 다 알고 있어야 되고.
그래도 솔직히 한자 이런 거 아는 것보다 차라리 얘처럼 회화가 잘 되는 게 나은 것 같아.
음, 맞아.
실생활에서 써먹어야지. 특히 불금 불토에 술 마시면서.
난 클럽용으로 많이 배워가지고 언어를. <laughs> 내가 매주 클럽 갔단 말이야, 중국에 살 때. 그래서 나는 클럽용으로 많이 배웠어. 어디 살아요?
실전 회화죠?
<laughs> 실천해야 돼.
<laughs> 어디 살아요? 혼자 살아요?
혼자 살아요? 여기서 얼마나 걸려요? <laughs> 수도꼭지 돌아가요?